날씨가 너무 좋아요.
Yeah. I'm like, I don't understand. But they're like, yeah, but like we have a lot. And it's not that I'm just like I, you know, and there's like drama, so it's like I don't want to be involved.
Doing the heavy lifting. I can see the value. I remember
여보세요. 네, 혹시 잘 들리시나요? 어, 네, 근데 공부를 끝났어요. 졸업했어요. 어, 그래야 되는데, 지금, 네, 네. 지금 확정된 건 없어요. 근데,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아서 진로에 대해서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전화를 드렸는데, <laughs> 아, 알뜰하진 않은데, 다른 건 맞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제가 공부를 계속 하긴 했는데 엄청 방황을 많이 했거든요. 어, 둘 다요? 남자랑 <laughs> 취업 다요? 이렇게 그러니까 만들 만큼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, 이걸로 벌어맞고 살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. 그래서, 근데 사실 디자인 쪽은 뭐 기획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방향이 되게 많잖아요. 갈 수 있는 방향이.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쪽으로 지금 가야 되나? 막 음악을, 그러니까 예술 쪽으로 계속 해야 되나? 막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전에 돈을 어떻게 벌죠? 아, 진짜요? 어, 근데 선생님, 제가, 네. 제가 사실 진짜 고민인 거는 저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. 그리고 20대 초중반 내내 한 것도 너무 많고 막 글도 되게 많이 쓰고 막 소설도 쓰고 음악도 만들고 디자인도 하고 막 여러 가지를 너무 많이 해서 진짜 딱 졸업을 하고 나니까 아, 어떻게 이거를 약간 한 사람의 몫을 하면서 살 수 있지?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저는 뭐 하나에 집중해서 나중에 교육자가 되든 간에 하나에 집중을 해서 이제 시간을 거기에 쏟고 싶은데 근데 제 성향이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서 사실 그게 되게 좀 딜레마예요. <laughs> 저한테는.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어요. <laughs> 네. 남편이랑 사이는 좋나요? 짱 귀엽지? 너 되게 귀엽게 나온다, 여기서. <laughs> 귀엽게 나온다. 근데 진짜
아니, 너 지금 사주 하나 가지고 몇 장을 쓴 거임?
아, 진짜. 내년이고 드디어 내년이야. 10년 동안 기다려왔어, 이 시간을. 그래서 진짜 막 지금 안 정해지고 이런 것도 내년이 되면은 그냥 알아서 정해질 거고. 그리고 내후년이 되면은 남자랑 직업이 같이 들어간대, 26년에. 그래서 25, 6, 25년엔 약간 차근차근, 26년, 7년에는 조금 더 기반을 다지고 그렇게 할 거라고 하더라고. 야, 그게 좀 신기했어. 운이 좋아지면 그냥 너무 다르다고. 지금까지 살아온 것과는 그냥 너무 다른 게 느껴지고 막 얼굴도 달라지고 막 다 달라진대. 그냥 <laughs> 사람도 달라지고. 근데 아무튼 나는 이게 이 아줌마가 맞는지 진짜 3년 안에 볼 수 있으니까 궁금하긴 해.
그러니까 유튜브 뭐라고?
내가 유튜브, 내가 사실 이거는 그렇게 막 진지한 건 아니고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유튜브? 이러는 유튜브 해! 계속해! 이런 식으로. 내가 진짜 말로 먹고 살 사주래. 귀엽구만요? 왜? 아, 귀여워. 왜 하트가 이렇게 많지, 이번 시즌에? 깨져 있어, 약간.
The boots look really good. I just don't think you wear outfits.
가격이 199. 세일할 때 얼마일까? 왕, 예쁘다. 얼마지? 59파운드.
예쁘다. 이거 너무 귀엽다.
그니까.
재질이. 포숑포숑하네.
얘도 귀여워.
오, 하트야.
어머.
어머. 귀엽다. 하트 모양이네. 왜 하트가 이렇게 많지?
아니면 이번 컨셉인가?
그러니까.
그러면 이거 살 모양으로 이렇게 하트가 있을 거 아니야?
어, 귀여워. 아, 약간 해골 같은데, 이거? Ready to glow? 약간 갈비뼈 같을 것 같아.
그건 잘 모르겠어. Sorry? 어.
귀여워요. 귀여운데? <laughs> 귀여운데? 근데 이젠 알지. 예이.
유명하네.
도리토스? 야, 근데 마라탕과 한식에서 버거킹으로의 턴은 좀 과한 거 아닐까?
아, 왜 그럴 수도 있지.
딱히 할로윈이라고 거창한 건 없네.
그냥 도리토스 이거 정도?
그니까.
인 것 같은데?
실망.
아니, 나도 사진 찍을 건데요.
대단한걸? 밥. 뭐람? 오, 야, 잘 나온다.
너 찍어줄까?
아, 이따가. 뭔가 그냥. 어. 근데 이거 진짜 정신 팔리더라고. 이거 하고 있다가 핸드폰 뺏기겠어, 잘하면.
그래, 조심해.
어, 이거 진짜 정신 팔리더라고. 아, 막스앤스펜서 가야 되는데?
어? 어, 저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? 귀엽다.
이러고 다니는 건가?
MS를 갈 거예요.
M&S를 가고 있어요. <laughs> M&S에서 살 게 뭐가 있죠?
너 커피.
응, 내 커피랑 아몬드 그거, 피스타치오 쿠키.
아, 피스타치오 쿠키. 야, 나 길 못 보겠어.
왜?
어디로 가야 돼? 그냥 직진인가?
여기 왔던 길이네? 왔던 길에 있었구나.
이게 even하게 나오기가 되게 어렵다.
아, even하게 나오는 거야.
아, 진짜 개 어려워. Even하게 나와. 너 봐, 너 콩알만하게 나오잖아.
야, 나 그 해피캣 찍어도 될 듯.
<laughs> 그게 뭐야? 아, 개웃겨.
아, 노래방 가고 싶어.
나도.
아, 저 초코 케이크 맛있겠다. 야, 저거
뭐?
초콜릿 게이트너츠? 나 이 뒤에 가또?
가또 쇼콜라. 어,
안 보여, 안 보여.
가또인 것 같아. 진짜 이거는 취한 사람들을 겨냥한 것 같아.
블랙포레스트 맛있겠다.
어디?
저기.
어.
어, 근데 케이크 너무 예쁘다.
거기가 거기로 유명하지 않아?
뭐?
그 뭐냐, 애프터눈 티 세트.
아, 진짜? 그런가 보네.
내 줌 아웃이 생각보다 잘 안 되네. 이렇게 해야 돼. 뭔가 예쁜 샷을 얻으려면 진짜 이렇게 해야 돼.
그래서 사람들 다 이러고 다니나 보다.
그러니까. 하지만 난 빼앗길까 봐 무서워. <laughs> 내 얼굴을 포기하겠어. 아, 저거 이제 크리스마스 되면은 그 초콜릿 실처럼 변하는데.
야,
그 까드 이렇게 하나씩 뭔지 알지?
어.
그 1, 2, 3, 4 이렇게.
아, 진짜?
어, 내가 저번에 왔을 때는 한번 그렇게 했었어. 짱 귀여웠어.
어, 진짜 귀엽겠다.
기대, 기대. 뭐?
6년차 런더너와 함께하는 런던 센트럴 돌아보기.
<laughs> 졸라 이상한 데만 가는 거 아니야?
저는 남들과 똑같기 싫어요.
<laughs> 저는 보통 여기서 먹곤 하죠. 하지만 저는 <laughs> 여긴 가지 않아요.
6년차 런더너가 알려주는 알짜배기 로컬 맛집.
<laughs> 다 망했을 듯, 근데. 진짜 대부분 망했더라고, 이번에 왔는데. 다 폐업이었어.
그럴 수도 있잖아. 나 이런데 소머리 국밥집 있어서 좋겠다.
그거야말로 해리포터 아님? <laughs> 매직 아니야, 매직?
어, 라디레다.
라디를 다 알았다.
어머, 할로윈.
우와.
어, 야, 귀여운데?
귀엽잖아. 귀엽잖아. 야, 펌킨이 까만색이야. 귀엽다.
근데 약간 그 블랙 토마토 같아.
오.
호박이 아니라.
<laughs> 블랙토마토 안 먹어봤어.
맛있어.
맛있겠다. 진짜?
그거랑
너무 예쁘게 찍히잖아.
퀄리티가 좋은데?
야, 요즘에 진주가 예쁘더라. 아, 진주.
진주의 매력을 알아버렸어.
알아버렸어.
진주는 근데 생각해보면 평생 쓸 수 있잖아.
그치.
유행도 안 타고.
진주.
진주.
진주에 난 괜찮아. 난 괜찮아. 난 괜찮아.
근데 진주는 정말 pearl이라는 그 이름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?
맞아.
그지?
어. 뭔가 그 은은한 반짝임?
펄. 맞아. 난 괜찮아. 난 괜찮아. 언니 스타일 멋있다. 아, 저 코트 좀 탐나.
앞에?
어.
야, 너 같다.
되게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아. 휘뚜루마뚜루 가격은 아닐 것 같긴 한데. <laughs> 그치?
근데 예쁘다. 가서 물어봐. I love your coat.
Where did you get it? Chanel.
Oh, thank you.
My mistake. <laughs> Thank you.
오, 샤넬.
내가 신발 빠꾸 당한 저 리츠.
No.
아,
저기 그걸로 유명하잖아. 완전 formal하게 아니면은 입밴 당하는 걸로.
어. 날 잡았어. 들어가는데 아저씨가.
그래, 아까 같은 상황 일어나는 거라고.
아, 여기 M&S 작았던 것 같은데.
아, 그래?
<laughs> 어, 내 기억상. 와, 탐난다. <laughs> 나 진짜 갖고 싶어, 러닝머신.
우와. 진짜?
어, 나 진짜 내 집에 있었으면 좋겠어. 오, 대박. 근데 모르는 브랜드야. <laughs> 몰랑. 아니, 나 저거 보고 있었어. Still London by Night. 저거 왜 이렇게 매력적이지?
야, 근데 좀 귀여운데?
그니까. 어딜 데려가줄지 좀 궁금하다. 나중에 hop on 해볼까?
6년차 런던어와 함께하는 <laughs>
Hop on, hop off. <laughs> 근데 지나갈 때마다 막 내 경험 얘기하고 여기서 귀여운 사람을 봤지.
Still London by night.
막 이러면 <laughs> 별로 아무 관련도 없는.
저기서 친구가 가방을 잃어버렸어요.
그니까. 가방 조심하세요. <laughs> 형광띠 들고 다니는 사람 믿지 마세요. <laughs>
아, 야, 근데 그건 진짜 호러야.
그니까 개호러임.
야, 그거 나중에 Get Ready With Me 그런 거 찍으면서 화장하면서 썰풀기 있잖아.
생각할수록. 썰벌.
여러분, 근데 진짜 조심하세요. <laughs> 어머, 야, 근데 너무 귀엽다.
<laughs> 포도다.
Cotton candy grapes야.
어? 왜지?
달콤한가? 근데 나는 이 포도가 한 팩으로 있었으면 좋겠는데?
차이가 뭐지? 그게 얘 아니야? 아닌가?
아니야, 이거 크게 씨알이 달라.
아, 난 이거 살래. <laughs> Thank you.
맛없는 mince pie. M&S는 딸기가 맛있어요. 살까? 사지 말자. 할로윈. 귀엽다. Glow in the dark.
있어.
안 괜찮아. 빵. 이게 뭐지? <laughs> 귀엽다. 이거 맛있어요. 카페인이 없네? 제인아, 이거야.
얼마야?
4.5. 10개 들어있어.
괜찮다.
어, 진짜 괜찮아. <laughs> 샀다고 할 만한 게 없네. <laughs> 이거 귀엽더라. 컵케이크.
정말 귀여워.
그지? 이거 진짜 귀엽지?
와, 야, 막 눈알 튀어나와 있어.
약간 탐나. 하지만 나 혼자 먹긴 조금 슬퍼.
그렇지.
어. <laughs>
나랑 할로윈 파티 하면서 먹자.
그니까.
5파운드야. 5파운드에 할로윈 tin case 얻기.
근데 난 약간 모양이 좀 아쉽긴 해. 더 귀여울 수 있었는데.
아니, 그래도 난 이 정도면 괜찮다 생각해.
가끔 얘네 진짜 잘 만들면은 막 오르골도 달려있고 막 이런데. <laughs> 맛있겠다.
이거 와인인가?
그런 거 같아. 이거 쇼비뇽 블랑이야.
맛있겠다. 어, 나 이거 먹어봤어. 이거 뭐야? 면세점에서 사왔었어.
맛있어?
근데 로제 와인 치고 안 달고 되게 드라이했어.
어, 예쁘다. 근데. 응. 신기하다. 쇼비뇽 블랑을 저렇게 팔아.
근데 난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.
어, 파티할 때도 괜찮을 것 같고 좀 귀여운데?
그리고 이거 와인 오프너 없는 사람들은 저런 게 사실 짱이지.
<laughs> 맞아. 시작. <laughs> 우와, 귀엽다.
야, 불도 켜져.
근데 이렇게 파리 소리가 나지?
대박.
<laughs>
어, 귀엽다.
귀엽긴 한, 너무 근데 너무 파른데? 아, 진짜 웃겨. 주세요. 안 빠져?
아, 됐다.
<laughs> 아, 미친.
아! 어.
음, 음, 음.
맛있지? 은은하지? 맡아볼게?
그리고 엄청 buttery하다.
맞아. 은은하게 피스타치오 향이 나.
음.
성공작? 파크 레인 호텔. 그러게. 나 여기로는, 여기 어디지? <laughs> 이렇게
여기가 그린파크 쪽인데?
그린파크에서 이렇게 끝까지 안 와본 것 같아.
나도 여기가 이쪽 처음이야.
나도. 신기. 왠지 모험을 떠나는 것 같은 기분. <laughs> 야, 파크 레인이다. 아, 파크 제인으로 봤어, 나. <laughs> 파크 제인 호텔로 봤어. <laughs>
내가 메리제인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거기에 제인이 들어가서. 물론 나는 메리제인이 하나도 없지만
응.
I got my mum on
갖고 싶습니까?
항상 이게 디자인 괜찮은 거 있나 봐.
나도 메리 제인 좋아해요.
예쁘잖아. 그리고 약간 그 school look스러움도 있고.
맞아, 맞아.
아, 나 지금 이렇게 주머니에 손 넣고 있는 거 건방지게 안 봤으면 좋겠어.
아, 졸라 멋있으니까 괜찮아.
그래?
<laughs>
그냥 손이 시려워서 넣고 있는 건데 약간 건방져 보이잖아.
어. 야, 영국인도 어때? 여기는 싸가지 없단 말도 없는걸?
아, 맞네.
<laughs> 뭐 이는 우리가 모르는 걸 수 있겠지만 <laughs> 우린 모르는 걸 최소한.
아,
<laughs>
근데 진짜 싸가지 없다는 표현하기 어려운 말이야.
싸가지 없다의 한국어 어원이 어떻게 되지?
싸가지?
싹, 싹.
그러면 그 국어사전을 켜볼게.
<laughs> 되게 귀여워. 이거 봐.
어머, 귀여워.
말도 안 되게 생겼지?
그냥 너구리 같다.
The Cavalry and Guards Club? 왜 근데 고양이 귀 같은 걸 하고 있지? 귀엽구만.
아, 이게 모체가 되는 말이 싹수가 노랗다.
아, 그냥 머리카락에 관련된 건가?
아니, 그 우리 싹수가 노랗다 이러잖아.
싹수가 뭐야?
그러니까 어린 새싹 이런 거.
을 싹수라 그래?
어.
아,
그래서 아, 쟤 커서 뭐 글렀다 하는 애들이 쟤 싹수가 노래 이러잖아.
아, 싹수? 싹수가 노랗다. 싹 아지가 없다. 그 싹이 맞는 거네, 우리가 아는?
그치?
싸가지가 없다. He doesn't have a root. <laughs> He's rootless. <laughs>
Such a rude.
Such a rootless boy. <laughs> 싹이 없구나.
싸가지의 어원은 싹 플러스 아지에서 오는 걸로 본대. 근데 이 아지가 작은 것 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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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송아지, 강아지 할 때 그 아지라서 그러니까 너 진짜 그 짝수의 그런 의미인가 봐.
어, 귀엽다. 아지가 그런 뜻이 있었어?
응.
그래서 강아지구야?
어, 강아지, 송아지,
싹 아지.
어, 싸가지.
싹 중에서도 애기야? <laughs>
그치.
야, 나 하드록, 그 하드록 카페야?
응?
진짜 하드록 카페야?
어. 이 안에
나 요거는 못 봤어. 그 센트럴에 있는 거 말고.
나도 여기는 처음 봤는데 하드락 카페 맛있어.
어. 그래?
어. 그때 짜 왔을 때 이거 사줬었거든?
어.
근데 여기 스테이크랑 나초 진짜 맛있어.
어.
여기 햄버거도 맛있다고 하더라.
아니, 여기 티셔츠가 엄청 많잖아. 굿즈가. 나 솔직히 그게 이해가 안 갔거든? 왜 여기서 굿즈를 만들지? 약간.
근데 하드락 카페 그거 그 후드티 예뻐.
그래?
어.
샀어?
아니? 근데 나 그냥 학원에서 알게 된 언니가 그거 사서 입었는데 꽤 귀엽더라고.
어, 그래?
그리고 그거 여행 다니잖아.
맞아.
그러면 사람들 하드락 카페에서 나온 티셔츠 모으는 사람도 있어. 거기 하드락 카페하고 런던, 뭐 부다페스트, 두브로브니크 막 이런 거 다 적혀 있으니까 막 저 사람이 어디서 하드락 카페를 갔는구나.
어, 어, 어. 어.
이런 게 보여.
아, 있구나. 나는 그게 빈티지 샵에 너무 많으니까. 어, 그게 진짜 많거든. 그래서 딱히 가치가 없다 생각했어. 너무 흔하니까. 그럴 수 있겠다. 모으는 사람이면은 연도별로 약간 희귀한 하드록도 있긴 하겠다.
응.
여기는 어딘고 좋아 보이는교?
호텔 인터컨티넨탈.
어, 이렇게 올라가면 뭐가 나올까? 약간 광화문스럽다.
여기 약간 그 대사관 모여있는 그쪽인가?
그런 것 같아.
저기 앞에 캐나다 국기지.
응. 캐나다랑 영국 국기랑.
호텔 인터컨티넨탈. 우리들의 멘탈.
아이고. 아, 기술이 발전해서 내 가방을 들어주는 공기가 같은 게 나왔으면 좋겠어.
나는 차라리 아공간 가방 있잖아. 헤르미온느 가방 이런 거.
어.
그런 거.
아니면은 정말 도라에몽처럼 그런 주머니가 나오던가.
제발. 좋아. 대나무 헬리콥터.
도라에몽.
도라에몽 해결해줘. 징징징징.